지금 이 two shot이 너무 아름답다. 응? 아름다워. 아빠는 간식을 만들어주고, 응? 도윤이는 혼자 놀아주고. 오늘의 간식은 뭐예요?
뭐더라? 고구마. 뭐야?
고구마 간식. <laughs> 도윤이가 좋아하겠다. 기다려요.
아,
사랑합니다. <laughs> 고마워요. 아빠한테도 고백할까? 도윤이가? 사랑합니다. <laughs>
아이고, 어? 마음이 부서졌어.
붙여줘. 붙여줘, 도윤이.
아이고, 고마워. 마음만 받을게.
도윤아, 이제 목욕하자. 목욕해야 돼. 도윤아.
네.
도윤아, 고기가 꼈어? 이빨에 꼈어? 이빨에 뭐가 꼈어? 고기가 꼈어?
여기.
아.
꼈어. 고기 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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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응. 우산에 비 부딪히는 소리 들리지? 부슬부슬부슬부슬부슬부슬. 드디어 짐 싸는 거야?
지금 출산 이틀을 앞두고 짐을 싸는. 첫째 때는 한 달 전부터 바리바리 싸놓고 그랬는데 이게 둘째 때라 여유야 아니면 그냥 귀찮음인가? <laughs> 인스타에서 보니까 그러더라고. 첫째 낳은 엄마들이 트렁크가 막 이렇게 두 개씩 싸.
응,
근데 둘째 때는 그냥 하나 심플하게 하나 싸가.
응.
셋째 때는 어떻게 가져가는 줄 알아?
남편한테 다 시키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냥 장바구니 들고 가더라고. <laughs> 보조 가방 그냥 하나 들고 이렇게 가시던데?
두 번째 짐 싸보니까 어떤 거 같아?
확실히 불필요한 걸 안 가져가게 돼. 아, 그것 좀 알려드려야겠다. 병원에서 뭐 싸갖고 오라고.
응,
근데 웬만하면 그것만 챙겨가면 되는데 그런 데서 안 알려주는 꿀팁이라고 해야 되나? 첫째 갔을 때 진짜 유용하게 썼던 게 있었는데 그 카메라 좀 가까이 갖고 와봐요. 일단은 첫 번째, 나를 찍어줘야 돼.
응.
첫 번째 가위.
어,
이거 왜 필요하냐면 수술하고 나면 이거 입는단 말이지.
맘사지 팬티?
응.
그거 내가 생일 선물로 해준 거 아니야?
이 배 수술하고 나서 이거를 입고 벗고 하는 게 불가능해. 입는 거는 보호자한테 도와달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나는 개인적으로 벗을 때는 좀 내가 스스로 해결하고 싶더라고.
응, 응,
이게 상태가 말이 아니니까.
응,
근데 이거를 숙여서 이렇게 벗는 그런 게 아니라 이걸로 이렇게 뚝뚝 잘라버리는 거야.
응.
하고 안 뜯겨.
손으로 잘 안 뜯겨?
힘이 없어.
어,
못해. 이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중증 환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뚝뚝 끊어갖고 처리하고 입혀달라는 것만 보호자한테 도와달라고 하고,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이제 모유 수유를 하라고 부른단 말이지. 머리 묶으시는 분들은 좀 상관없을 수 있는데 나같이 이제 머리가 단발이라거나 아니면 앞머리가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근데 이게 은근히 요런 머리가 짧아도 이게 계속 내려와.
응,
그래서 간호사들이 이거 꼭 찝고 올라오라고 하거든.
응,
이렇게 다 묶고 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머리띠 하고 오라고 하고 이런 건 필요하겠더라고.
응, 응,
그리고 요런 집게. 이건 어떨 때 쓰냐면 화장실 갈 때 이게 링게 꽂혀져 있지, 막 치마 막 이러지, 손은 자유롭지 않지. 화장실 갈 때 이거 엄청 불편하거든. 옷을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이걸 딱 고정하는 거지.
응,
고정할 때 쓸 수 있는
응. 볼일 볼 때?
볼일 볼 때.
응,
이런 컵 하나 있으면 좋아.
어,
이거는 무슨 용도냐면 양치할 때 못 숙여.
응,
배가 쪼개져.
응, 응,
아무것도 못해. 그렇다고 이렇게 뱉을 수 없거든.
응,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양치하고 물 버리고 가글하고 버리고 가글하고 버리고 해갖고 이렇게 버리는.
응,
그래갖고 이런 큰 종이컵 하나 있으면 좋다?
카페 같은데 그 플라스틱 컵이면 반복적으로 쓰긴 그게 더 좋겠다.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 맘스 안심 팬티 전에는 3팩인가 4팩 가지고 가잖아.
음,
이번에 그냥 일부러 한 팩만 가지고 왔거든.
음, 음,
이게 불편해 생각보다.
음,
수술 직후에는 이걸 쓰는데 그 이후부터는 그냥 여자들 쓰는 오버나이트 엄청 큰 거 있어.
음,
그걸로 그냥 속옷에다가 붙여갖고 쓰는 게 편해서 그냥 하나만 가져가도 난 괜찮다?
음,
아, 그리고 마지막 그거 하나. 이거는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이에요.
음,
왜 샀냐면 은근히 보호자 침대가 없는 데가 되게 많아.
음,
맨바닥에서 자야 되는데 우리 도윤이 때는 오빠가 돗자리 피고 잤잖아. 그래서 <laughs> 불쌍해가지고. 그래서 이거 하나 쿠팡에서 샀는데 이게 운동용이래요.
어,
이렇게 딱 펼치면 이렇게 매트처럼 쓸 수 있는 거야.
음,
뭐 흘려도 이게 오염이 안 되는 재질이고 단단하고 맨바닥에서 자는 것보다 훨씬 낫고 이렇게 들고 다니기가 편하니까 이거 은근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또 나중에 병원에 애기들이 입원할 때 또 보호자 이런 거 없는 거 있잖아.
음, 어, 어,
이렇게 들고 다니면 좋겠더라고.
음. 이거 한 3만 원대에 산 거 같은데?
어.
색깔도 베이지색이라 딱 좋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가져갈 것 같아요.
음. 이번엔 제일 불필요한 짐인 남편을 두고 가시는.
그건 좀 슬픈데 내 손과 발이 되어주는 남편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집에서 도윤이를 봐줘야 돼서
잘 살아남길 바래. 우리 서로 잘 살아남아서 만나자.
누가 더 힘들 것 같아?
아, 내가 더 힘들지. 오빠 배 쪼갠다고 생각해봐.
십며칠을 도윤이랑 놀아주는 것도 만만치 않아요.
아, 그건 또 안타까운 일이야, 오빠.
<laughs> 그리고 이번에 공휴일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어린이집 못 가잖아.
나 산후조리원 가 있는 시간 내내 연휴 기간인데, 건투를 빕니다.
세모? 세모? 버스?
맞대.
하트 그려볼까? 도윤아, 하트?
맞대.
하트 그려볼까? 하트. 또?
응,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려볼까? 동그라미, 동그라미.